안녕하세요. 포마스쿨 대표 강사 제이 선생님입니다. 자, 포마영어 나원서 Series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의 챕터 4의 10번째 이야기 Part 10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른들은 숫자만 좋아하다 보니까 쓸데없는 거나 물어보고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곳에 어린 왕자가 있었어요. 목소리가 있어. 이런 식으로 말하면 어른들은 못 알아들어 하면서 이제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먼저 오늘 좀 익숙한 단어 두 개인데 선생님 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이제 leave란 단어, 선생님 이렇게 떠나다 이런 뜻 아닌가요? 그다음에 hold, hold on a second, hold 많이 쓰는 표현이죠. 이렇게 잡다란 뜻으로 알고 있는데 이 leave란 단어, 이 hold란 단어는요, 뜻이 좀 많은 다의어입니다. 좀 이따 한꺼번에 정리 좀 해드릴 거고요. 자, convinced란 단어, 그리고 이 against란 표현도 저기 hold와 뭐가 연결돼서 흔히 얘기하는 숙어라는 게 좀 만들어졌고요. 마지막에 오, 단어 좀 어려워 보이는데 forbearance란 표현입니다. 자, 그럼 의미 덩어리 한번 잡아볼게요. But if you said 에서 한 덩어리 잡아도 되죠. 왜? 뒤에 전치사 나왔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 제자님들 이 정도는 합칠 수 있겠죠? If you said 한 박자 쉬고 to them 이렇게 되지만 if you said to them, 그죠? 한 덩어리 잡히면서 자, 그 다음 이 부분이요. 우리 앞에서도 한번 했던 한 두 번 정도 나왔던 패턴인데 또 이렇게 잡아볼게요. The planet 다음에 왜 여기서 한 박자 끊었냐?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또 다른 주어 동사가 중간에 끼고 그리고 이 뒤에 건너 떨어져서 is asteroid 하면서 동사 뒤에 명사 이렇게 한 덩어리 나온 거고요. 중간에 얘가 이렇게 he came from이 껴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바라는 건 이 정도까지 되면 좋겠어요. The planet, he came from 이렇게 잡히면서 is asteroid 이렇게 쭉 나오는 거죠. <coughs> Then they would be convinced. <coughs> 기침이 자꾸 나오네요. 자, they would be convinced. 자, 이 동사 뒤에 조동사 would 나왔던 계속 연결되죠. 그 다음에 여기 be convinced까지. 그리고 이 부분 leave you, 여러분 떠난다. 근데 조금 이상하죠. 떠난 여러분을 떠나 in peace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래서 사실 요렇게가 하나의 의미예요. Leave you in peace 이렇게요. 그리고 from their questions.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잡았는데 이 부분도 좀 이따 잡아줄 거고요. They are like that. 이거 앞에서 나왔던 표현들이네요. 어른들은 이런 식이야. 그러면서 그죠? 그러고요. One must. One은 또 선생님 하나 아닌가요? 네, 이것도 좀 이따 잡아드릴게요. One must not hold it 그리고 뒤에 전치사 against them. 저기서 hold가 잡다? 뭔가 해석이 조금 어색하죠. 그러면서 children should always 다음에 show 동사 뒤에 great forbearance까지 한 덩어리. toward grown-up people. 되죠? 자, 그럼 바로 덩어리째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But if you said to them. 자, 여기까지 한 덩어리로 번역되죠? 만약 여러분이 그들에게, 즉 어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한다면, 자, 우리 앞에 가정법이란 걸 하면서 했는데 문법적인 건 다 잊어버려도 이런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이제 if가 만약에 이런 뜻이죠. 여기에 현재가 나와도 뭐뭐 한다면 이라고 번역을 하고요. 여기에 과거가 나와도 뭐뭐 한다면 이라고 번역을 하는 거예요. 어? 왜 현재도 한다면이고 과거도 한다면이에요? 현재를 쓰게 되면 이게 어느 정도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일. 근데 과거를 쓰게 되면 말 그대로 가정하는 거. 그러니까 뭐 하면 있잖아. 이런 느낌으로. 알겠죠? 그래서 이걸 현재 시제를 쓰냐 과거 시제를 쓰냐에 따라서 가능성이 있는 일이냐 없는 일이냐 이 정도 느낌을 주는 거고, 우리말 해석은 둘 다 뭐 한다면. 참고적으로 여기다가 had pp 이런 과거 완료 표현을 넣어줘야 이때 했다면 이라고 번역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해석할 때는 여기 과거가 나와도 했다면이 아니라 한다면 이렇게요. 만약 여러분이 said to them 어른에게 말을 한다면, 즉 뭐라고 말을 하냐 갑니다. The planet 건너뛰고 이렇게 한번 봤어요. 그 행성이 그 다음 is 뒤에 동사 명사 한 덩어리. 그죠? 행성 B612 행성이에요 라고 말을 한다면, 그런데 그 행성이 어떤 행성이냐? He came from. 우리 계속 약속했었던 의미 덩어리 가운데서 또 다른 주어 동사 이게 S2, V2 이런 거죠. Came from 이렇게 한 덩어리인 거고요. 알겠죠? 선생님, 그런데 여기 전치사 뒤에 명사 어디 갔나요? 자, 이 전치사 뒤에 명사는요, 가끔씩 문맥상 이해가 될 때는 안 써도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어볼게요. 아우, 직장을 갔는데 직장 상사가 이걸 서류라고 써가지고 온 거야? 나가! 그러면서 서류를 막 집어 던졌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나가! 그럴 때 이렇게 가끔 얘기를 해요. Get out! 이렇게 얘기합니다. Get out! 그럼 여기서 get out 다음에 여기 어떤 말이 생략된 거죠? 어디에서 나가라는 얘기예요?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여기서 나가라는 얘기죠. 내가 말 안 해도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끔 이렇게 전치사 뒤에는 문맥상 뻔히 이해가 될 때는 말 안 해도 너무나 아는 거. 그럴 때는 여기 from 여기 뒤에 전치사들을 생략을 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정확히 얘기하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런 것들이 문맥상 이해가 되니까 생략이 되면서 이 from 다음에 원래 와야 될 말은 어디로부터 온 거예요? 그 행성으로부터 온 거죠. 그 문맥상 이해가 되니까 같은 말 쓰면 안 되는 영어 원칙상 여기 from 다음에 여기 이 말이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합시다. 이걸 이제 문법적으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고 from 전치사에 대한 목적을 아우 싫어. 소름 돋아. 아우 싫어. <laughs> 그죠? 우리 이렇게 하지 말고 다시 한번 아, 그가 왔다. 어디서 와서 그 행성에서 왔던. 아, 됐죠? 그가 왔던 그 행성이. 그래서 선생님 바라는 건 요렇게 언젠가는 우리 제자님들이 한 덩어리로 가는 걸 바라는데 아직은 힘드니까 그 행성이 후, 또 다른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한 박자 쉬고 he came from 그가 왔던 그 행성이, 그 다음에 얘가 주어라는 것만 잊지 않으면서 is 바로 뭐뭐이다. 동사 뒤에 명사 한 덩어리 잡으면서 어허 B612 행성이다. 이렇게 숫자를 넣어서 말을 한다면 then 그러면 they would be convinced. 그들은 convinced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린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른들이 이런 숫자 들어가는 거 좋아하니까 아, 그때 그 터키 천문학자가 발견했던 그곳 그러면서 뭔가 이게 수치 딱 뭔가 눈에 보이는 것 이런 거 좋아하니까 여기 convinced는 뭔가 좋아할 만한 그런 표현일 것 같습니다. 알겠죠? And leave you. 그리고 여러분을 leave 떠날 것이다. 말이 좀 이상한데, 그죠? In peace, 평화 속에 떠나. 아, 뭐가 좀 그림이 조금 잘 안 그려지죠? 어쨌든 평화 속에 떠나. 좀 이상하다 하면서, 자, from their questions, 그들의 질문으로부터. 아, 이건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좀 이따 볼 거고요. They are like that. 또 나왔습니다. 이때 like는 뭐뭐와 같은 좋아하다가 아니라 그와 같다. 그런 식이다. 어른들이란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좀 표현을 좀 봐야 되겠네요. 일단 convince라는 표현입니다. 이제 convince는요, 보세요. If someone, 어떤 사람이나 or something, 어떤 것이 convince you of something, 여러분에 대해서, 네, 뜻이 나와버렸죠. 설득시키다, 확신시키다인데, 자, 여러분에 대해서 뭔가를 convince 한다면요. They make you, 자, make 뭐 하게 만들다. Make you believe, 여러분들을 믿게 만든 거예요. It is true, 그게 사실이다. 또는 it exists, 그게 존재한다. 이걸 뭔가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렇게 믿게 만드는. 그게 이제 persuade라는 표현하고도 같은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자, 설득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이 다음에 이런 뜻도 있어요. 확신시키다. 여기서는 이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will be convinced. 자, 이런 걸 우리가 수동이라 그러죠. 그럼 이건 어른들이 누군가를 설득시키는 게 아니라 확신하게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convinced라는 이런 표현을 쓴 겁니다. 알겠죠? 이런 것들은 자꾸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느낌으로 잡으시면 돼. 아, 어른들이 설득되어진 거니까 확신하게 될 거야. convinced. 이렇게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 부분 해석이 되네요. 자, 그러면서 이제 leave 갑니다. 자, leave는요. 우리 제자님들 이 뜻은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어디를 떠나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어떨 때냐면 leave 다음에 장소적 개념이 나올 때입니다. 장소. 오늘 바로 예문까지 보여줄 거예요. 잠깐 기다려 보세요. 장소. 자, 그런데 이 2번, 3번 그리고 이게 명사로 쓸 때 이런 뜻들이 있는 거 많이 놓칩니다. 자, 뭐냐면요. 어떤 걸 남기다, 물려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왜냐하면 leave 하면 나는 떠나는 거니까 이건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래서 얘한테 물려주다, 남기다라는 뜻도 돼요.
됐죠? 또 하나 무슨 뜻이냐면 우리 책에 쓰인 뜻이 이 뜻인데 내가 떠나는 거니까 어떤 상태로 두다라는 느낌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게 명사로 쓰이면 그냥 떠나는 거니까 떠나요 하면서 떠나는 거니까 휴가란 뜻도 같이 있어요. 아, 그러면 자, 보세요. 예문을 좀 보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다 예문 한번 준비해봤는데 She left. 자, 이렇게 말씀하면 그녀는 떠났어요. 근데 for Seoul 하게 되면 서울로 떠났다. 자, 이것도 조심합시다. 이때 for가 없으면요. She left Seoul 그럼 어떤 뜻이겠어요? 서울을 떠났다고. She left for 하게 되면 어떤 방향성을 나타내는 거니까 she left for Seoul 하게 되면 서울로 떠났다가 되는 겁니다. 이야, 이런 것도 알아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My father. 내 아버지는요. 이렇게만 쓰면 left me, 나를 떠났어요. 이렇게 되는 건데 left me a large fortune. 자, fortune 하게 되면 운이란 뜻도 있는데요. 막대한 부, 큰 재산이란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그 두 번째 뜻이에요. 그게 뭐예요? 우리 아버지는 나를 떠났다 이게 아니라 me a large fortune이니까 나에게 큰 부를 주고 아, 이제 먼저 돌아가시다. 이런 느낌이에요. 알겠죠? 자, 그리고 이거 leave the door open. 그 뒤에 사람이 다 앞 사람 문 닫고 가려고 leave the door open 이렇게 저기 문 좀 열어, 문 좀 떠나, 문을 떨어서 이게 아니라 문을 두는데 넌 그냥 가는데 open 열린 상태로, 열려 있는 상태로. 자, 그럼 문 좀 닫힌 상태로도 그러면 일단 closed란 표현을 쓰면 되겠죠. 아, leave the door closed. 아, 너 나갈 때 이따 문 좀 닫힌 상태로도 이렇게요. 알겠죠? 어떤 상태로 두다. 그래서 혼자 있고 싶, 나 좀 내버려둬. Leave me alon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좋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이따 이 부분이 번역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이게 휴가란 뜻도 명사로 쓰일 때, 다시 한번 여기 1, 2, 3번은 동사로 쓰일 때고요. 명사로 쓰일 때 휴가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paid leave 하게 되면 돈을 받고 떠나는 거니까 유급 휴가. 아, 좋다. 돈도 받고 쉬고 <laughs> 유급 휴가란 표현이 있고 여기다가 그러면 당연히 unpaid leave 하게 되면 무급 휴가가 되겠네요. 그래서 I'm on paid leave 하게 되면 그럼 I'm on, 그럼 나 뭐 하는 중이야 이런 뜻이거든요. I'm on paid leave. 아, 나 유급 휴가 중이야. 아, 나 돈 받고 좀 쉬고 있어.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은 여러분을 평화 속에 있는 상태로 둘 것이다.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From their questions. 그들의 질문으로부터. 그러니까 뭐 어디서 왔어? 외계인이라고? 그럼 위치가 어딘데? 좌표 찍어봐. 뭐 이런 식으로 막 이것저것 물어볼 텐데 만약 여러분이 그들에게, 어른들에게 말한다면 그 행성이, 길게 볼까요? He came from, 어린 왕자가 왔던 행성이 자, 바로 B612 행성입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They would be convinced, convinced. 그들이 설득되어질 겁니다. 확신하게 될 겁니다. And 그리고 leave you in peace. 여러분을 평화로운 상태로 둘 겁니다. 여기 또 됐죠? 즉 여러분들을 괴롭히지 않을 겁니다. From their questions. 그들의 질문으로부터. They are like that. 어른들은 그런 식이에요. 아, 이제 번역이 잘 되네요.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겁니다. 이런 건 이제 좀 알아둘까요? 우리 제자님들 주어 자리에 one이 나오면요. 정석적으로는 우리는 혹은 여러분은 이렇게 번역하는 거고요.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그냥 번역을 아예 하지 말고 그냥 동사부터 번역하면 굉장히 우리말스러운 번역이 됩니다. 왜냐하면 잘 보세요. 우리말도 이 one이라는 건 이게 문맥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자, 말 그대로 선생님 방금 썼던 것처럼 어떤 한 사람은 이런 느낌인데 우리도 어떤 말을 할 때 일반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을 할 때 주어를 안 쓰는 경향이 있어요. 자, 간단한 예를 들어줄게요. 어려운 말을 했는데 예문 들어두면 금방 이해가 돼요. 빨간불에 횡단보도 건너면 안 되지. 빨간불에 횡단보도 건너면 안 되지. 이때 영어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방금 주어가 없어요. 그럼 이런 상황인 거죠. One should not, must not cross, 그렇죠. 여기 crosswalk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이때 one 쓰게 되니까 해석을 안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경우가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자, 다시 한번. 밤 늦게까지 공부하면 돼. 날 새면 안 돼. 날 새지 마라고 할 때 you 이렇게 하지 않고 one should not, 그죠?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One must not hold it. 이때 hold죠. 좀 이따 볼 건데 아, 그것을 당신은 뭐 하지 말아야 됩니다. hold 하지 말아야 합니다. 라는 표현을 그냥 이때 one, 좀 이따 한 번 더 해석할 때 one을 해석 안 하고 번역하면 훨씬 더 부드러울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일단 정석대로 당신은 이란 말을 썼지만 그냥 우리 사람들은 뭐 하자 뭐 하지 말자라고 할 때 one이라는 주어를 쓰는데 해석을 안 하는 게 더 편하다. 이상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hold. hold가 잡단데 그걸 잡지 말아야 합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밑도 끝도 없이. 그죠? 자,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이 against라는 표현과요. 이거 발음 하나 주의할까요? Against. 이건 틀린 발음까지는 아닌데 틀린 발음이라고 할게요. 원어민들이 잘 못 알아들어요. 여러분이 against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 이 부분을요. 한 박자로 발음해 주는 거. 개인 이중, 어려운 말 한 번만 쓸게요. 이중 모음이라고 하는데 이중 모음 어, 개, 인, A 발음, I 발음을 원어민들은 두 번 다 하지 않고 한 번만 해요. Again, again. 이 단어도 그래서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방금 예를 든 요거 again. 여기 st 붙인 얘도 against가 아니라 against, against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오호, 이런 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against 하게 되면 이게 뭔가 맞서는, 대항하는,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게 벽이면 어떤 사람이 여기 앞에 딱 서가지고 하고 있는 요게 against의 느낌이거든요. 막 이렇게 힘을 막 가하고 있는, 맞서고 있는 요 느낌이에요. 그러면 그들에게 맞서서 Hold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 이 hold의 뜻이 좀 느낌이 안 오죠? 좀 이따 바로 다의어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면서 children, 우리 아이들은요, should always show great perseverance. 엄청난 perseverance를 보여줘야 합니다. 아, 그럼 또 뭘 보여줘야 될까요? 어른들에게 우리가 뭘 보여줘야 될까? 좀 이따 볼 거고요. 자, toward, 뭘 향해서? grown up people, 어른들. 그냥 grown ups라고 해도 되는데 이번엔 grown up people이라고 굳이 이렇게 표현했네요. 어른들을 toward, 향해 뭘 보여줘야 될까요? 자, 갑니다. 일단 hold입니다. 자, hold의 기본 뜻은요. 이 뜻 맞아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 여기서 파생이 된 거예요. 여기서 다 나온 겁니다. 이게 hold 하게 되면 이렇게 뭔가를 잡다, 쥐다라는 뜻에서 그게 뭔가 나타낼 수 있는 말들을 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보면 hold가 내 생각을 그대로 딱 잡고 있는 거니까 뭐라고 주장하다, 뭐라고 생각하다예요. 이게 이번에 쓰인 뜻입니다. 좀 이따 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상태를 hold 꽉 잡고 있는 거니까 유지하다, 지속하다는 뜻도 되겠죠. 아, 다 여기서 나온 거네요. 자, 어떤 건물이 꽉 잡고 있다. 어떤 그릇이 꽉 잡고 있다. 그러면 수용하다, 어디에 담다 이런 뜻도 되겠죠. 좀 이따 선생님 예문을 들었지만 뭐 물병에 물을 잡고 있으면 물을 담는 거니까. 어떤 대회에 참가 선수들이 이렇게 잡고 있는 건 어떤 일을 개최하다인데 이건 보통 수동태로 써서 이렇게 be held 써가지고요. 개최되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씁니다. 예문 바로 볼게요. I want to hold your hand. 우리 비틀즈 형들의 형? 우리 선생님의 형은 아니에요. <laughs> 비틀즈 선생님의 노래입니다. I wanna hold your hand. 뭐 이런 노래가 있는데요. 자, I want hold your hand. 네 손을 잡고 싶어. 자, hold 잡다예요. 자, 근데 두 번째 보세요. I hold that. 난 꽉 잡고 있어. 내 생각을 딱 잡고 있는 거죠. 뭐라고 잡고 있냐? 지금 뭐라고 생각하냐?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가 exists on the asteroid. 그 행성 B612 행성에 있다라고. exist 우리 저번에 한번 했었잖아요. 존재한다라고 나는 hold 생각해, 주장해. 하하. 그리고요. How long will the fine weather hold? 얼마나 오래 how long the fine weather 그 좋은 날씨가 hold 꽉 잡고 있을까? 그 좋은 날씨가 계속될까 지속될까? This bottle 자, 이 물병은요. Holds 10 liters 10리터를 hold 잡고 있다, 담고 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이게 개최하다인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동태로 많이 쓰이고요. The Olympics 우리가 말하는 올림픽은요. 올림픽, The Olympics라고 하거나 Olympic Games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올림픽은요. are held 개최됩니다. Every 4 years. Every four 그럼 매 4년마다 이렇게 되는 거야. Every 4 years 매 4년마다 개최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 뭔가를 딱 주장하다 생각하다에다가 hold까지 붙여서 이런 숙어가 나온 거예요.
Hold something. 자, 뭔가를 잡고 있는데, 즉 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against them, 뭔가 이렇게 맞서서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하다 보니까 뭔가에 대해서 좀 나쁘게 생각하다. 이 누군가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다. 이 hold something 뭔가 때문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어체 표현 참 많이 쓰거든요. I admit, 나 인정해, 인정해. I made a mistake. 내가 실수했다라고 나 인정해. But 그러나 요거 do not hold it. 그걸 그렇게 생각하지 마. Against, 나에 대해서 맞서서 생각하지 마. 나에 대해서 좀 나쁘게 생각하지 마. 날 그렇게 나쁜 놈으로 몰아붙이지는 마. 요런 뜻이에요. 그럼 이제 딱 보니까 어른들이 숫자 좋아하고 아빠 그거 B612 행성 출신이에요? 아, 그거가 아니라 아빠 어린 왕자 B612 행성, 그 터키 행성 아시죠? 터키 천문학자 발견한 거, 그 B612 행성 출신입니다. 라고 말을 해야 확신하는, 아, 그 바보 같은 어른들. 그러나 one, 아, 해석을 하지 말고요. Must not hold it against them. 어른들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불쌍한 어른들. 오, children should always show great forbearance. Forbearance. 그럼 이제 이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뭘 보여줘야 되냐? 바로 tolerance를 보여줘야 되는데, 아, 바로 이거예요. 관용이나 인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부분에서 이 patience란 단어를 한번 정리했어요. 인내심 있는, 이렇게 인내심, 이렇게. 그죠? 그래서 tolerance, patience, 여기 나와 있는 forbearance 다 같은 말이에요. 관용, 인내. 그래서 엄청난 인내, 관용을 보여줘야 됩니다. Toward grown-up people, 어른들을 향해서. 야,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하고는 정 반대네요. 어린이들에 대해서 어른들이 관용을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생텍쥐페리 선생님은 바보 같은 어른들 좀 이해해줘. 그렇다고 어른들에 대해서 너무 나쁘게는 생각하지 마. 그리고 이 다음 말이 생략된 것 같아요. 어른들도 힘들어서 그래. 자, <laughs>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좀 있거든요. 자, 어찌됐건. 자, 그러면 전체적인 대화 내용 한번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봤을 때보다는 분명히 좀 가벼워져 있을 것 같아요. 출발합니다. If you said to them, 이때 if said 나왔다고 해서 과거 아니라고 했었지. if 안에 과거 들어가면 한다면, 만약 그들에게 말을 한다면. The planet, 이렇게 한 번에 보죠. 이제 뭐 the planet he came from, 그가 왔던 행성이 is asteroid B612, 그죠? 그래서 B612 행성이에요 라고 말을 한다면 then they would be convinced. would는 여기서 추측이죠. 뭐일 거다. Would be convinced. 확신하게 될 겁니다. And leave you in peace. 평화로운 상태로 둘 거예요. 괴롭히지 않을 거예요. From their questions. 어디 출신이야? 뭐 어디도 안 돼. 좌표 좀 찍어봐. 이런 식으로 그들의 질문으로부터 평화로운 상태.
They are like that. 어른들은 그런 식이에요. 자, 그런데 one must not hold it against them. 자, 우리 다시 hold에 여러 가지 뜻들이 있는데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 hold 기본적인 뜻 꽉 잡다 이런 뜻이 있었고요. 그죠? 거기서 뭐라고 생각하다, 주장하다 이런 뜻도 있었고요. 기억들 나죠? 그다음에 뭔가 어떤 그릇에 이렇게 담다 이런 뜻, 뭔가 유지하다 이런 뜻도 있었고요. 어떤 행사를 개최하다 이런 뜻도 있었고요. 아까 leave 그냥 넘어왔는데 혹시 leave 선생님 저 외웠는데 서운한가? leave 하면 정리할까? 어디로 떠나다 이런 뜻도 있었죠. She left for Seoul 이렇게 아까 예문도 보여줬었죠. 떠나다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물려주다 이런 뜻도 있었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상태로 두다. 명사로는 휴가도 있었습니다. 아, 다들 기억나네요. 자, 그래서 one must not hold it against them. 그런데 말이죠. 어른들에 대해서 좀 너무 나쁘게는 생각하지 않길 바래요. Children should always show great forbearance. 큰 관용, 관용 같은 말 tolerance, patience 앞에서 했던 것들입니다. 또 forbearance까지 오늘 하나 더 더했네요. 자, 엄청난 관용을 보여줘야 됩니다. Toward grown-up people, 어른들을 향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네요. 오늘은 다의어도 두 개나 있었고요. 이 hold를 활용한 약간의 숙어 표현도 있었고 forbearance에다가 convince 몇 가지 표현들이 좀 있었습니다. 복습 열심히 하셔야 되겠네요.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